자, 1품 지금 페이지 13쪽이에요. 지금 보시면 1번부터 선생님이 7번까지 풀어줄 테니까 이것도 역시 문제 풀고 풀이 확인하고 문제 풀고 풀이 확인하고 이렇게 해주세요. 자, 1번 가시면 두수 0.2713, 2하고 3에 땡이 있고요. 0.2713인데 얘는 순환마디가 713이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얘네가 소수점 아래 n번째짜리 숫자를 각각 an, bn이라고 하자. 자, n이 1 이상 100 미만일 때 an이랑 bn을, 그러니까 순환마디가 같아지는 게 만약에 a 다섯 번째랑 b 다섯 번째랑 숫자가 같은 경우 이런 게 몇 개 존재하냐 이거죠. 그래서 저는 일단은 규칙을 보기 위해서 써볼게요. 0.2713 같은 경우는 2713, 2713, 2713 이렇게 반복이 되죠. 근데 이게 어느 순간 반복되는 게 일정하게 나타날 거 아니야. 그래서 일단 순환마디가 쟤는 4고 4개가 반복되고 그 다음에 0.2713713은 순환마디가 3개잖아. 그럼 3과 4의 최소 공배수인 12번째마다 그 구간이 계속 반복이 되겠구나 라는 거를 조금 생각하면서 가면 일단 규칙을 써볼게요. 여기까지는 똑같고 여기서부터 다른데 어느 순간 같아질 거란 말이야. 자, 그럼 볼게요. 선생님 지금 여기서부터 지금 12개씩 끊으면 4, 8, 12 그리고 나서 자, 그 다음에 얘와 얘 배열이 이렇게 맞아지는 거잖아. 그럼 지금 보면은 같아지는 게 여기 713, 713 보이시죠? 이제 여기 뒤에 나오는 애가 똑같을 거란 말이야. 또 쓰면 713, 2713, 2713 이렇게 썼을 때 7137, 137, 3, 713 이렇게 12개씩 반복되고 있어. 이렇게 끊어서 여기 또 12개씩, 12개, 12번째, 12번째일 때. 그럼 우리가 12개를 한 묶음으로 갔을 때 이 713 마디가 같은 게 나오는 게 3개가 나오죠. 그러면 일단 얘는 얘가 똑같잖아. 2713. 그럼 이 AN, BN을 만족시키는 여기에서 일단 4개는 구한 거야, 우리가. 여기서 4개가 나오고 얘는 네 번째 짜리고 이제 지금 1부터 99까지잖아. 그럼 99까지면 99에서 4를 뺀 여기 95, 95개를 12로 나눠보겠죠.
이게 몇 바퀴 나오는지. 그래서 95 나누기 12를 하시면 얘가 7이 84니까 나머지가 11이 나오네. 그러면 이렇게 반복되는 개수가 7개가 나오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일단 얘는 4를 더해 두시고 3개씩 7번이 나오고 11개가 남거든? 그럼 11개가 남으면 11개는 이제 여기서 세보면 되는 거야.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여기가 여덟 번째까지니까 아홉, 열, 11번째까지 있는 거니까 여기서 7, 1이 추가가 되는 거지. 그래서 2개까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4 더하기 21 더하기 2 하셔서 27개가 나옵니다. 이렇게 구하실 수가 있어요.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A를 구하시오. 아, 이거 우리 윤이 해줬던 건데. 윤이 기억을 못할 것 같아. <laughs> 너무 슬퍼. 자, A는 4의 배수인 세 자리 자연수래. 자, 그러면 4의 배수니까 4 곱하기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생겼을 거야. 얘를 제가 소인수분해해서 써놓을게요. 그 다음에 나를 보니까 나는 270분의 A가 유한소수로 나타내어진대. 그러면 내가 얘를 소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거든. 자, 그런데 얘가 유한소수라는 건 A가 분모에 2나 5밖에 없어야 되잖아, 유한소수는. 그래서 A는 3의 세제곱을 꼭 갖고 있어야 돼. 그리고 또 어떤 애가 곱해줘도 되겠죠. 그럼 이거를 종합해 봤을 때 얘와 얘를 보면 어쨌든 2제곱도 가지고 있어야 되고 3제곱도 갖고 있어야 되잖아. 그럼 A라는 애는 2제곱과 3세제곱을 다 가지고 있으면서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생긴 거야. 다만 보자 이제. 다 조건을 봤을 때 270분의 A 곱하기 30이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래. 그럼 제 약분을 하잖아. 그럼 3의 제곱분의 A가 남거든. 그러면은 얘는 9를 일단 가지고 있으면서 지수들이 전부 다 짝수여야 돼. 이게 여기 세로 곱해진 애들이 다 제곱수여야 돼. 이런 식으로 1의 제곱, 2의 제곱, 3의 제곱 이거야. 근데 봐봐라. 일단 A는 가조건에서 봤을 때 이 두 개 가지고 있어야 돼. 나는 3 3개를 갖고 있어야 되는데 얘는 3 두 개를 갖고 있어야 돼. 그럼 결국에는 3 3개를 갖고 있으면 되는 거잖아. 얘는 3 3개는 무조건 갖고 있어야 돼. 그래서 얘는 무시를 해. 그리고 얘를 생각해 보는 거야 이제. 이 네모. 이 네모의 꼬라지를 보잖아. 그럼 얘는 이거다. 일단 얘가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돼야 되니까 3을 꼭 갖고 있으면서 1의 제곱. 이게 가장 작은 자연수야. 이거 이해돼? 일단 얘를 꼭 갖고 있어야 돼. 그 다음에 2의 제곱 곱하기 3의 세제곱 곱하기 3 곱하기 2의 제곱. 여기만 이렇게 하나씩 늘려주면 돼. 얘는 그대로 쓰는 거야. 그리고 3은 꼭 갖고 있어야 되는 거 맞고 3의 제곱 이런 식으로 늘어가는 거야. 그럼 여기서 이제 세 자리 자연수. 얘가 세 자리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그것만 이제 골라내면 돼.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자, 얘 계산을 해주시면 81에 4네요. 81 곱하기 4는 324 나오는데 벌써? 얘가 324인데 324 곱하기 4 해볼까? 벌써 나가잖아. 그지? 그럼 결국에는 정답은 뭐다? 324입니다. 이렇게 구하실 수가 있죠. 오케이? 3번 문제 갈게요. 1보다 작은 분수 a분의 13을 소수로 나타내면 소수점 아래 첫째 자리의 숫자가 8인 유한소수가 될 때 자연수 a의 값을 구하시오. 일단은 우리가 문제를 읽으면 선생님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조건부터 생각을 할 것 같아. 그래서 1보다 작은 분수, 그리고 소수점 아래 첫째 자리가 8, 그리고 유한소수. 이렇게 먼저 정리를 할 거야. 그럼 일단 1보다 작은 분수에 집중을 하잖아. 그럼 a분의 13이 1보다 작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13보다 커야만 해. 그럼 첫 번째 조건은 a가 13보다 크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은 첫째 자리 숫자가 8이라고 했는데 1보다 작다고 했으니 0.8 땡땡땡 이런 식으로 되겠다. 그리고 세 번째, 유한소수. 유한소수는 분모에 2나 5밖에 없잖아. 그럼 a라는 애는 이렇게 나눌 수 있어. 소인수가 2만 갖고 있는 애, 또 a라는 애는 5만 갖고 있는 애, 아니면 a라는 애는 2랑 5를 같이 갖고 있는 애. 그 다음에 마지막 a라는 애는 13에다가 2를 갖고 있거나 13에다가 5를 갖고 있거나 13을 같이 갖고 있는 경우. 왜냐하면 13이 약분이 되면은 이제 유한소수가 될 수 있으니까. 자, 그럼 네 가지로 생각했을 때 2만 갖고 있는데 13보다 커야 돼. 그러면 2의 4제곱, 2의 5제곱, 2의 6제곱. 너네가 이제 이런 걸 쓰다가 그러면은 이거를 지금 다 해봐야 돼요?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사실은 일단 얘가 만약에 16이면 여기에다가 이제 16분의 13을 넣어서 얘를 갖다가 소수로 바꿔보겠지. 근데 그러면 이제 그 8이 소수 아래 첫째 자리가 8인 애들을 이거 다 해보냐 라고 생각을 조금만 생각을 하잖아. 보면 일단 얘가 16분의 13이라고 해봤을 때 우리가 여기가 계속 커지잖아? 분모가 자꾸 커지면 숫자는 계속 작아지거든? 근데 생각해봐. 우리 약분이 될 수 있는 뭐 26분의 13을 생각해도 얘가 이미 2분의 1이야. 그러면 얘는 0.5잖아. 얘보다 크려면 어쨌든 얘 같은 경우는 26보다 작아야 된다는 소리야. 이해되지? 그러니까 26보다 작은데 13보다 크네? 여기까지는 또 범위가 그럼 조금 줄어졌어. 13보다는 크고 26보다는 작다. 이게 정확한 범위라기보다는 그냥 어림잡아서 이 정도, 이제 여기까지만은 더 넘어가 더 무수히 많은 애들을 해볼 필요가 없다. 이것까지를 내가 알려준 거야. 그럼 봐봐, 이제 2만 가지고 있을 때 16, 26보다 작으니까 2만 갖고 있는 건 끝이야. 5의 제곱 25. 그래서 5의 제곱 쓰고 25도 간당간당했으니까 이제 2랑 5를 같이 갖고 있는데 2 하나 5 제곱인데 너무 크죠? 그러면 2 하나 5 하나 10 되죠? 그리고 2 제곱 5 하나 그리고 8, 5 40으로 넘어가니까 벌써 크죠? 이렇게 4개, 그 다음에 13을 같이 갖고 있다 그러면 13 곱하기 2가 26인데 그게 2분의 1이니 0.5니 얘보다 작은 애가 얘보다 큰 애는 해볼 필요가 그럼 또 없는 거지. 그럼 얘는 그냥 걸러. 여기서 지금 쓴 게 몇 개야? 4개밖에 안 되거든? 해보는 거야 이거는. 4개는 해줄 수 있잖아. 그래서 얘 먼저 해볼게. 16분의 13이야. 얘는 2가 4개가 있지. 그리고 나는 10의 거듭제곱을 만들기 위해서 5의 4제곱을 해줄게. 괜찮아? 그러면은 많이 될 거고. 맞죠? 그 다음에 25, 25, 625인데, 아, <laughs> 625, 13을 곱할게요. 600도 3개 있어서 1800, 20도 3개 있어서 65도 3개 있어서 15, 그 다음에 625가 10개 있어서 너네 이거 이해 안 되니까 너네 이거 계산해봐 얘들아. 나는 이게 더 편해서 이걸 할 거야. 2, 1, 8 나온다. 그럼 8125가 나오기 때문에 소수점 아래에 0.812원에 벌써 뭐야 이거 처음부터 나왔네. 개꿀. 그래서 A는 16이었다 이렇게 구하는데 이제 너네가 문제가 뭐냐면 아 이걸 다 해봐요 해서 포기를 하는데 아니 다 해봐요 해놓고 포기하지 말고 다 해보든가 아니면 몇 개라도 해보고 포기를 하든가. 알았지? 그래서 조금만 머리를 쓰면 이 밑에가 계속 커지면은 0.8 이게 26분의 13이 0.5기 때문에 여기가 더 커지면은 이 소수가 더 작아지겠죠. 그러니까 그 밑에 아래에서만 조금 몇 개만 해놓으면 바로 이렇게 구할 수가 있어요.
4번 갈게요. 4번 같은 경우는 x가 주어져 있고 x가 11.a 땡이고 1 빼기 1 더하기 x분의 1분의 1은 0.081 땡땡입니다. 이렇게 나왔는데 우리 이거 결국에는 저 x를 구해서 얘가 뭔지 구하면 되잖아. 이거는 얘들아, 자, 조금만 쉽게 생각하면 자, 봐봐. 1 빼기, 선생님 얘를 그냥 a로 볼게. 1 빼기 a가 900, 자, 제가 여기 a로 놓을게요. 999분의 81이에요. 그쵸? 그런데 이거를 약분을 하고 갈게요. 111분의 9가 되겠죠. 그 다음에 3으로 또 약분이 되네요. 그래서 얘는 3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37이 나옵니다. 그럼 봐봐요. 1 빼기 a가 37분의 3이라는 건 a라는 애는 37분의 34였다는 거죠. 여기까지 되시죠? 그럼 봐봐. 자, 이제 a가 37분의 34니까 제가 얘를 데려올게요. 1 플러스 x분의 1분의 1이 37분의 34구나. 근데 자, 얘를 또 선생님 b로 볼게. 근데 이게 바로 된 애들은 되네. 이거는 이거의 역수가 얘인 거야. 이해가 되나? 자, b로 놓을게 얘를. B분의 1이 37분의 34잖아. 그럼 b 같은 경우는 34분의 37이라고. 이해돼? 그래서 b는 지금 얘잖아. 1 플러스 x분의 1은 34분의 37인 거야. 다 했다? 얘를 있잖아. 대분수로 바꿔봐. 1과 34분의 3이지. 그걸 이렇게 쓰면 돼. 그러면 1 더하기 x분의 1은 이렇게 나와. 그럼 결국 x분의 1이 34분의 3이란 소리지. 그럼 역수 x는 3분의 34지. 괜찮아? 그럼 이제 다 했다? 얘 뭐야? 얘가 x인 거잖아. 3분의 34가. 그럼 너네 얘를 구할 때 나눠도 되지만 나눌까 그냥? 34 나누기 3 할게. 3, 1은 3, 3, 1은 3, 10, 3, 9, 10, 3, 9. 이해되죠? 3이 반복되고 있죠? 그래서 결국에 a 값은 3입니다. 이렇게 구하실 수가 있어요.
5번 문제 갈게요. 여기서는 얘들아 이거 이렇게 문자 섞여 있는 애들 분수로 바꿀 때 조심해야 되는 게 있어. 우리가 0.45 땡땡을 바꿀 때 99분의 45잖아. 4, 5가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10의 자리 숫자에는 꼭 4 곱하기 10, 5 곱하기 1 이런 십진법, 너네는 십진법 안 배웠지만 10의 자리 이거를 이제 자릿수를 나타내줘야 되거든. 그래서 얘를 갖다가 분수로 바꾸실 때 꼭 헷갈리지 말고 990분의 240 240a에서 2를 뺀 거야. 괜찮지? 그러면 결국에 990분의 238 플러스 a가 되거든요. 그런데 자, 990분의, 아, 문제를 안 읽었네. 미안해. 238 플러스 a가 분수로 나타냈을 때 이렇게 330분의 b가 돼버린대. 그러면 330분의 b가 됐다라는 건 3으로 한 번 약분이 됐다는 거잖아. 그러면 238 플러스 a는 여기다가 3을 곱하면 990분의 3b가 되잖아. 즉 3b구나 이렇게 구할 수가 있어. 그러면 우리는 b 빼기 a 값이 될 수 있는 것은 이라고 했는데 내가 얘를 지금 여기서 b를 나타내면 b는 3분의 238 플러스 a잖아. 그런데 b는 자연수잖아 지금. 그래서 238 플러스 a가 3의 배수여야만 해. 그럼 238 플러스 a는 3의 배수여야 되고 a가 한 자리 자연수니까. 자, 그럼 봐봐. 3의 배수 지겹도록 했다. 각 자리 숫자를 더했을 때 3의 배수가 돼야 돼. 이미 얘네들을 더하면 5 더하기 8이 13이거든. 자, 그러면 a가 뭐가 돼야 되지? 2가 되면 15, 3의 배수가 될 수 있어. 첫 번째, 그 다음에 a가 238, 11, 13. A가 2가 되면 되고, 그 다음에 a가 5가 돼도 되지. 세 번째, a가 8이 돼도 돼. 30 커지면 되니까. 여기까지 되시죠? 자, 그러면 여기서 b도 한 자리 자연수고 a도 한 자리 자연수야. 그럼 여기다가 240을 넣었을 때, 엄마, 근데 a가 240이 안 돼. 쏘리. 240은 안 되지. 얘가 0이잖아, 그럼. 헤헤. 그럼 얘는 안 되네. 쏘리. 자연수여야 되니까. 0은 자연수 아니다잉. 5, 5를 집어넣으면 0. 어디다 집어넣을까? 여기다 집어넣을까? 3분의 5를 집어넣으면 243. 약분하면 81. 이게 B야. 근데 이거 두 자리잖아. B는 두 자리여도 되는 거야? 아, A만 한 자리야? 나 왜 이래? 미안해. 자, 그 다음에 3분의 8 집어넣으면 246. 얘는 82.
괜찮지? 자, 그럼 여기서 b 빼기 a와 여기서 b 빼기 a 구하시면 돼요. 그럼 답이 두 개가 나오겠네요. 답 3개 고르시면 안 돼요. a는 자연수가 아니니까. 6번 갈게요. 자, 0.172 땡땡은 17.1 곱하기 a다. 분수로 바꾸면 990분의 172에서 1을 빼니까 171이고 저는 얘도 분수로 바꿀게요. 10분의 171이야. 그러면 a는 99분의 1이 돼야지 990분의 172 나오겠네요. 그래서 a는 99분의 1이 나와요. B 갈게요. B는 25 곱하기 90분의 1인데 그럼 얘는 90분의 25죠. 괜찮죠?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90분의 25랑 99분의 1이랑 더하는 거예요. 젠장. 정말 마음에 안 들군. 정말 마음에 안 들군. 9 곱하기 10 곱하기 11이니까 그냥 990으로 맞춰주겠어. 그럼 11을 빼서 275 플러스 10, 285가 된다. 990분의 285가 되고요. 5로 약분해 8, 5, 13, 14, 15. 3으로도 약분되고 5로도 약분되니까 15로 나눌까? 285 나누기 15. 1, 15, 5, 35, 15, 7에 35, 7, 1은 7, 105, 335, 9, 45, 9, 19. 990을 15로 나누면 6에 90에 66. 자, 66분의 19가 나와요. 오호라. 그렇다면 자, 봐봐. 얘들아, 얘는 있잖아. 66분의 19는 절대로 순환마디가 첫 번째 자리에서 시작하지 않아. 항상 말했지만 그 분모가 9나 99, 999 이런 애들이어야 돼. 지금 66을 보면은 11이 있긴 해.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다 9를 위아래로 곱해주면 99가 되잖아. 그런 애들은 가능한데 66엔 2 곱하기 33이기 때문에 차라리 33만 있으면 얘는 순환마디가 첫째 자리부터 시작해. 왜냐면 3만 곱해주면 돼. 근데 이런 껄떡지 같은 애가 있으면 절대 소수점 첫째 자리에서 시작하지 않습니다. 그걸 꼭 생각하세요. 아시겠죠? 나눠볼게요. 190, 2, 12, 132, 8, 6, 0이죠. 몇 번 더? 60, 70에 70에 7, 6에 70, 7에 42, 46, 66, 8, 12, 528. 8번 들어가겠다. 128, 2, 7, 5, 520, 520은 7번 들어가겠다. 왜냐면 528이니까. 그치? 하하하, 잠깐만. 462. 그러면 8 되고 6에 8 된다고? 어? 8 이게 반복된다. 벌써 반복이 돼요. 그러면 0.2, 0.28787 이렇게 나오네요. 그러면 순환마다 이렇게 되지.
그러면 문제에서 지금 소수점 2019번째 자리 숫자를 구하라고 했으니 2019번째 자리 숫자를 구하라고 하면 이렇게 순환마디 포함하지 않는 애는 하나 빼셔야 돼요. 그래서 2019에서 1을 빼면 2018 나누기 2를 했을 때 짝수니까 나머지가 0이겠죠. 그럼 마지막 숫자 결국엔 7이 됩니다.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나머지가 없을 땐 순환마디에서 마지막 숫자예요.
7번 문제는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약속을 똑같이 따라 해봐요. 일단은 이 가로 안에 지금 얘가 이렇게 된다고 했으면 나는 먼저 얘네를 좀 정리를 해볼래. 뭐 이걸 여기다 막 m, n을 넣고 해도 되지만 m, n 넣고 해볼까? 처음부터 차라리. 자, m, n는 2의 0.m 땡 더하기 0.y. 벌써 헷갈리잖아 지금. 0.n 땡 플러스 0.mn 땡 땡 플러스 0.y 에이 nm 땡 땡 이거야. 이거 그거 같다. 그거 알아? 아, 이거 뭐지? 그거 일품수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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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품수학. 이거 아, 미안해. 나 완전 잘하지 않니? 자, 일단 분수로 나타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m, n은 2에 9분의 m 더하기 9분의 n 플러스 99분의 여기서 mn이라고 쓰시면 안 됩니다. 10m이에요. 요거 아니고요. 히히히. 10m 플러스 n 더하기 99분의 10n 플러스 m입니다. 오호호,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이거 99로 통분이 가능하죠. 9를 11을 곱한 거니까 11m, 11을 곱한 거니까 11n 이렇게 되고요. 그럼 99분의 한 번에 그냥 다 싹 더해보자. 99분의 여기서 22m 생겨. 22m, 10m, 3, 32m에다가 m을 더하면 33m. 오케이, 이제 n 갈게요. 22n, 32n, 33n 이렇게 돼요. 괜찮죠? 약분을 할까요? 약분을 하시면 얘가 지금 11로 약분이 되네요. 그죠? 아니지, 미쳤네. 33으로 다 되잖아. 33으로 묶어서 m 플러스 n은 3이니까. 그죠? 그럼 결국에는 3분의 m 플러스 n이 됩니다. M, n. 오호호. 그러면 자, 봐봐. 여기 왼쪽으로 가서 얘야. 그러면 이거야. 그럼 봐봐. 1,5는 뭐겠니? 3분의 1 더하기 5가 되겠지. 넣기만 하면 돼. 약속 그대로 가는 거야. 그게 3분의 6이잖아. 그럼 너네 생각해봐. 이게 지워지겠지, 똑같이? 그럼 m 플러스 n이 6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M 플러스 n이 6보다 작거나 같으려면 뭐가 있냐? 서로 다른 한 자리 자연수밖에 못 오잖아. 그럼 m 플러스 n이 최소가 지금 일단 6일 때, m 플러스 n이 5일 때 최소가 일단 서로 다른이라고 했으니까 1이랑 2를 더해도 3이 최소가 3이네. 그럼 m 플러스 n이 4일 때, m 플러스 n이 3일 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m 플러스 n은 순서상 1, 5 더해서 6 되는 거. 2, 4, 4, 2, 5, 1 4개 나오고요. 얘는 1, 4, 2, 3, 3, 2, 4, 1 4개 나오고요. 1, 3, 2, 2, 3, 1인데 2, 2는 서로 다른 자연수가 아니라서 안 되고요. 얘는 1, 2, 2, 1 두 개 나오네요. 2개, 2개, 4개, 4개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